치주질환은요, 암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피를 타고 돌면서요, 류마티스 관절염부터 시작해서 온갖 전신질환들이 바로 치주질환, 치주세균으로부터 시작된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안 생기려면 미리 관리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좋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자면은요, 우리 약국에 가시면은요, 그 이름으로 불리는 약이 있습니다. 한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면 사실 수 있는 약물이고요. 효과는 아주 드라마틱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네, 안녕하세요. 대한시니어치과학회 회장을 맡고 있는 장혁진이라고 합니다. 치과 질환, 특히 치주 질환은요, 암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자각 증상이 없다라는 겁니다. 많은 분들 경험해 보셨겠지만 밤에 많이 아프다가도요, 치과를 갈까 결심하셨다가도 아침에 일어나면 또 희한하게 안 아픕니다. 이렇게 하루, 이틀, 한 달, 육 개월, 일 년, 몇 년 이렇게 지나다 보면은요, 도저히 안 되겠어서 치과에 좀 가봐야겠다 하셔서 가시면은 막상 치과에서는 이를 발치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자각 증상이 거의 없는 것도 치주질환이 국민질환이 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못된 구강관리를 하셔서 병을 더 키우시는 경우도 있고요. 쉽게 얘기해서 칫솔질만 하시게 되는 거죠. 칫솔질만 하셔서는 치주질환을 예방할 수가 없고요. 또 많은 분들이 주기적으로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정도씩이라도 치과에 가셔서 검진을 좀 받아보셨으면 미리미리 예방이 되셨을 텐데요. 이 시기를 놓치셨기 때문에 또 치주질환이 만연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나는 내 나름대로 관리한다고 열심히 하는데도 나는 치주질환이 잘 생기는데 내 남편은 관리를 잘 안 하는 것 같은데도 이가 좀 좋은 것 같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유전적인 원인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가장 큽니다. 보통 어머님, 아버님 어느 한쪽을 따라가시는 경우도 많고요. 또 심지어 부모님이 괜찮으셔도 할아버님, 할머님이 안 좋으신 경우에도 격세 유전이 돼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요. 잇몸이 좋은 사람들은 콘크리트처럼 잇몸뼈가 딱딱한데요. 잇몸이 안 좋은 분들은 스티로폼처럼 푸석푸석합니다. 그래서 똑같이 관리가 안 됐어도 쉽게 잇몸이 나빠지게 되는 것은 바로 유전적인 원인도 있기 때문인 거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 보면은요, 치아로 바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잇몸에서 붓고 피나고 또 풍치라 그래서 잇몸이 들뜨고, 그래서 사업이 잘 안 되신다거나 가족 문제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요, 불과 일, 이 년 사이에 치아가 확 무너지는 경우도 있을 만큼 스트레스도 상당히 큰 치주질환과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흡연도 정말 그 영향이 큽니다. 입 안에 쉽게 얘기해서 피가 잘 안 돌게 됩니다. 그러면은 치아나 잇몸뼈에 영양 공급이 안 가게 돼서 치아가 흔들거리고 세균의 면역 반응이 떨어지게 됨으로 해서 잇몸뼈가 쉽게 녹고 치아가 흔들거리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증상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요, 꼭 치과에 빨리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 증상이 또 계속되는 것도 아니고요, 많이 아프지도 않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요, 잇몸에서 피가 좀 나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양치질 하시다 보면은요, 피가 조금씩 칫솔에 묻어 나오신다는 경험을 하시는 경우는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대부분 아, 내가 이 부분을 좀 세게 닦았나? 잘못된 칫솔질로 인해서 잇몸에 상처가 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 부분을 안 건드리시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근데 칫솔질을 아무리 세게 해도요, 잇몸에서 피가 나지는 않습니다. 피가 나는 것은 바로 그 부분에 염증이 있다는 거고, 염증이 있다는 것은 그 부분이 잘 닦이지 않고 음식물 찌꺼기가 남아 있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그림도 재밌는 삽화도 나오고 있지만 이와 같은 경우 중에 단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되신다면은요, 얼른 치과에 가시는 것이 치주질환으로 치아를 발치하시는 일이 안 생기는 첫 번째 지름길이라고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또 지식한상 채널을 통해서 이 약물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다셨는데 뭐라고 다셨냐면은 저렇게 센 약을 쓰라고 하느냐, 아니면은 내가 치과 다녀봐서 아는데 약을 써서는 안 되고 스케일링 하는 게 중요하다. 당연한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약물은요, 보조적인 약물입니다. 다만 효과는 아주 드라마틱합니다. 우리 약국에 가시면은요, 클로로헥시딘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 헥사메딘 등 여러 가지 그 이름으로 불리는 약이 있습니다. 한 삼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정도 포장 단위가 되고요. 잇몸이 좋은 분들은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방적으로 쓰는 약이 아니고요. 치과에서 처방 받으시면은요, 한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면 사실 수 있는 약물이고요. 처방 없이 사셔도 한 육칠천 원 정도면은 사실 수 있는 약입니다. 치주 세균을 죽이는데 특화된 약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잇몸 질환이 좀 진행된 분들께 선택적으로 쓰시면은요, 정말 좋은 약물입니다. 이 약물을 쓰실 때는요, 가글액처럼 많이 쓰시면 안 됩니다. 클로로헥시딘이 들어가 있는 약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투명한 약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요, 붉은색 약물로 만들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 뭐 색깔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요. 근데 보통 발치하셨거나 임플란트를 하신 분들은 이걸 입안에 그냥 부으셔서 우물우물 하신 다음에 뱉으셔도 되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잇몸 염증이 있고 피가 나고 뭔가 부은 것 같고 이런 부위에 본인이 쓰시는 칫솔을 이렇게 묻히셔서 그 부분을 좀 구석구석 닦아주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더 좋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자면요, 이와 같은 치간 칫솔을 클로로헥시딘 액을 묻힙니다. 그리고 이 액을 묻힌 상태에서 이하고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만 좀 해주셔도요, 흔히 겪고 있는 치주 질환도 상당히 많이 해결이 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너무 장기간 사용하시면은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부작용이 있냐면은 잇몸이 착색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 착색이 한번 되게 되면은 잘 지워지지 않습니다. 또 장기적으로 일주일 이상, 열흘 이상 쓰시게 되면은 뭔가 입맛도 좀 변하면서 맛도 잘 못 느끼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우리 입안에는요, 정상적인 세균도 있습니다. 정상적인 세균까지 죽임으로 해서 입안 자체에 그런 밸런스가 망가져 버립니다. 그럼 오히려 입안이 건조해진다거나 치주질환이 더 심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치주질환을 예방하는 두 가지 방법은 첫 번째는 본인 스스로 구강 건강 관리를 잘 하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치과에 오셔서 치과 의사 선생님과 함께 치주 치료를 받으시는 거고요. 이걸 병행하시면서 이와 같은 약물을 쓰시면 잇몸 질환 예방이 되는 거지, 이와 같은 과정 없이 무조건 이와 같은 약물을 게다가 더 오래 쓰시게 되면은 부작용을 겪을 수 있을 수 있다는 걸 꼭 좀 말씀드리고요. 다만 이 약물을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써주시면은요, 잇몸 질환을 예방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꼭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요, 어떤 칫솔 치약을 쓰는 게 좋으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근데 일단 칫솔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드릴 테니까요, 꼭 좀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좋은 칫솔보다요, 나쁜 칫솔을 먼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칫솔 모를 한번 만져보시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옛날에는요, 칫솔 모를 이 나일론으로 만듭니다. 만져보면 상당히 구두솔처럼 딱딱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요즘에도요, 칫솔모가 상당히 딱딱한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치약을 짜서 이를 닦으시게 되면은요, 이가 마모가 상당히 많이 될 뿐만 아니라 잇몸 살에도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요, 부드러운 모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정말 미세모라고 해서 칫솔모의 두께 자체가 뭐 영 점 이삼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상당히 부드러운 모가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본인 치아가 한 네다섯 개 정도 들어갈 만큼 칫솔모가 상당히 넓거든요. 근데 이런 칫솔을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걸 왜 쓰시냐 여쭤보면은요, 한두 번만 움직여도 이가 잘 닦여서 칫솔질을 많이 안 해도 된다, 효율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치아 전체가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치아는 위에 열네 개, 아래 열네 개의 작은 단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칫솔모는요, 거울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본인 어금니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아실 수 있거든요. 큰 어금니가 두 개에서 하나 반 정도 들어갈 사이즈로 써주시는 게 가장 효율적으로 닦을 수 있으면서 꼼꼼하게 닦으실 수 있는 칫솔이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이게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칫솔입니다. End tuft 칫솔이라고 해서 조금 이름이 어렵죠. 보시다시피 이렇게 칫솔모가 상당히 얇고 가늘게 되어 있는 칫솔들이 있습니다. 이런 칫솔은요, 일반적인 칫솔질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하고 이 사이에 바깥쪽 안쪽을 닦아주시는 칫솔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칫솔을 보통 많이 권해드립니다. 또 임플란트를 하신 분들한테는요, 또 임플란트 전용 칫솔도 나와 있습니다. 치아의 목 부분이 상당히 좀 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잇몸 부분을 좀 잘 닦아주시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임플란트 전용 칫솔 같은 경우에는 칫솔모 자체가 이렇게 단위져서 이중으로 되어 있는 모들이 또 있습니다. 자연 치아와 임플란트 치아는 생긴 구조도 약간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닦아주실 때는 또 임플란트 전용 칫솔들도 좀 써주시면은 적당한 구강 관리의 방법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가 많은 분들이 칫솔질만 하시기 때문에 열심히 나름대로 관리한다고 하는데도 잇몸 질환이 생겨요, 원장님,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요, 칫솔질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 입안에 있는 음식물 찌꺼기는요, 칫솔질만 가지고는 제거가 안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왜 칫솔질만 하시느냐, 치약을 이만큼 짜서 칫솔질을 하시게 되면은요, 일단 입안이 좀 치약 때문에 개운하고 화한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은 입안이 왠지 깨끗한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데요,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네 가지를 쓰셔야만 대한민국의 치과들이 다 문 닫을 만큼 여러분들이 구강 건강 관리를 잘 유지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첫 번째가 칫솔질입니다. 칫솔질은 뭐 당연히 많은 분들이 하시지만 두 번째는 바로 구강세정기, 흔히 수압세정기라고 부르는 물총을 쏜다고 하죠. 이런 제품들입니다. 이 제품들하고 저는 아무 상관이 없고요. 어느 제품이든 상관없고요. 어느 회사 제품이든 상관없습니다. 칫솔질을 하시기 전이나 후에 이렇게 물총으로 한번 깨끗하게 쏴주시면은 깜짝 놀랄 만큼 음식물 찌꺼기가 구석구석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 안 하시는 게 이와 같은 치간 칫솔입니다. 다양한 굵기의 치간 칫솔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건 쓰시다 보면은요, 본인이 굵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기에 너무 뻑뻑하고 아프다 하는 사이즈는 쓰지 마시고요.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치간 칫솔 쓰면은 이가 벌어지는 거 아니냐, 오히려 더 넓어지는 것 같다, 정말 오해고요. 이런 치간 칫솔을 안 쓰시기 때문에 오히려 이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실입니다. 치간 칫솔 했는데 치실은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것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치간 칫솔로 제거되는 부위와 치실로 또 음식물을 제거하는 부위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 가지 꼭 써주시게 되면은 대한민국 치과 정말 다 문 닫을 만큼 여러분들께 정말 효율적으로 치주질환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꼭 이 네 가지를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보험료를 한 달마다 많이 내고 계시죠. 근데 이 건강보험료를 내시면서도 막상 건강보험 혜택을 잘 챙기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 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은 의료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본인 부담금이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만 내셔도 저 정도 비용이면 요즘 뭐 한 끼 식사 정도면은 스케일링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본인 부담금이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지금 임플란트도 의료보험 되는 거 아시잖아요. 물론 많은 개수를 해주는 건 아닙니다. 두 개 정도까지만 의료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돼 있고요. 결국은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의료보험 혜택 받으셔서 스케일링 받으시잖아요. 육십, 칠십, 팔십 되셔서 임플란트가 하시는 일이 안 생긴다라는 거를 건강보험공단에서 알기 때문에 의료보험 혜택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의료보험 혜택을 놓치지 마시고요. 가까운 치과에 가셔서 의료보험 혜택 받으셔서 스케일링 받으시게 되면은요, 정말 평생 동안 자기 치아 건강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옛날부터 노인분들이 계신 양로원에 가서 치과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노인분들 중에 치아가 좋지 않으셔서 빠지신 분들은요, 대부분 치매가 있으십니다. 반대로 이가 좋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중에 치매가 있는 분들은 제가 거의 보지 못했습니다. 주변에 치매가 있으신 어르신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은요, 이가 좋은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가 안 좋으신 건 단순히 식사를 못 하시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신질환하고도 너무나도 큰 영향이 있고요. 이 치주세균이 우리 몸에 피를 타고 돌면서요, 뇌졸중, 또 치매, 심장질환, 골다공증, 폐렴, 당뇨, 가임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산도 무려 여덟 배 가까이 높아지고요. 남자분들 성기능 장애, 류마티스 관절염부터 시작해서 우리 몸의 전신을 다 망가뜨립니다. 이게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수십 년간 논문으로 입증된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아 건강 관리를 잘 유지하셔서 입안에 치주세균이 있지 않도록만 관리하셔도요, 여러분들의 노년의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